발의 감염이 빨리 적절하게 치료가 되지 못하면 결국은 패혈증 쇼크가 진행되면서 환자분이 사망하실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당뇨발이 굉장히 무섭고 위험한 질병입니다.
한 번 시작되면 멈추기 어려운 당뇨발. 살기 위해서는 절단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데요.
원래 한쪽 발이 절단되면 다른 쪽 발도 안 좋은 확률이 50%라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뭐 발가락 하나, 발가락 두 개 이러다가 뭐 커지면 또 자르고 자르고 할 수 있으니까 발등, 발목 다 잘리니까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많이 걱정들을 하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당뇨발 환자가 절단의 수순을 밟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분들이 정말 하루 이틀만 조금 일찍 자기 병의 중한 정도를 아셔서 당뇨발 센터를 찾아오셨으면은 발도 많이 살릴 수 있고 치료도 금방 수월하게 됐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항상 있습니다.
바쁘게 돌아가는 당뇨발 센터의 시계. 수술받아야 하는 환자들이 넘쳐나는데요. 그녀도 그중 하나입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약간 경사진데 올라가다가 물집이 잡힌 거예요. 물집이 잡히고 낫겠지 하고 그냥 냅뒀어요. 이게 시작이었어요. 여기 발바닥이.
아, 와우, 너무 심하셨네요. 아우, 저거는 그냥 물집이 아니라.
조그만 상처에 급성 감염이 일어나 살이 썩는 데까지 걸린 시간은 불과 3주. 그녀는 결국 수술대 위에 눕게 됐습니다.
너무 안이하게 생각했는데 앞으로는 좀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발가락 색깔이 예전에는 막 다 터져가지고 고름이 뼈하고 조금 더 씻어내고 염증도 긁어내고 할 거고요. 좋은 부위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더 마무리 해볼 거고요. 엄지발가락 뼈가 많이 썩어 있는 것도 골수염 부분만 선택적으로 제거를 하면서 발가락의 모양이나 형태는 어느 정도 유지하면서 최대한 보존해가지고 지금 잘 치료가 되고 있는 중입니다.
당뇨병 환자 4명 중 1명은 당뇨발. 당뇨발 절단 환자 수는 한 해 약 2,000명에 달합니다. 당뇨병 대란 시대.
2024년에 보고된 심사평가원 자료만 봐도 이 당뇨 환자분들이 380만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2배 가까이 지금 증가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증가 속도가 굉장히 빠른 거죠.